안녕하세요, 한출조입니다. 제가 얼마 전 제일공업 조아스 브이아이피 프로 낚시의자를 협찬받아가 집으로 배송을 받았는데요. 일 마치고 집에 오니까 우리 집 내무장관님께서 <laughs> 벌써 오픈해가지고 거실에 딱 소파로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얼마나 편하면은 이걸 이렇게 소파로 쓸 정도인가 생각하고 제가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아, 정말 정말 편합니다. 일단 엉덩이를 받쳐주는 이 엉덩이 부분 아주 안정적으로 딱 받쳐주고요. 어깨부터 해서 목까지 아, 너무 편하네요. 아, 정말 놀랍습니다. 이렇게 편할 수가. 역시 사십오 년 이상 낚시의자를 제조해온 업체라 축적된 노하우가 있어가지고 아, 안 좋을 수가 없는 것 같네요. 와, 너무 좋, 좋아요. 오, 야, 이렇게 편하네. 먼저 저에게 협찬해 주신 제일공업 조아스 대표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편해서 앉아서 할게요. 아, <laughs> 너무 좋다. <laughs> 조아스, 생소한 이름이죠. 오랜 세월 동안 쭉 낚시 의자를 생산했는데 광고를 많이 하지 않는 업체다 보니까 홍보가 적어 상호가 많이 생소하실 겁니다. 광고를 잘 하지 않는 이유가 광고를, 광고 비용을 지출하게 되면은 그 비용이 고, 소비자에게 고스란히 제품 구입 비용에 증가되는 거 아시죠? 소비자의 부담을 줄이고 좋은 자재로 좋은 제품을 공급하겠다는 조아스 대표님의 경영 마인드에 한 번 더 놀랐습니다. 아, 이럴 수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쉽지 않는데 말이죠. 이제 조목조목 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의자 하면은 뭐가 제일 중요하죠? 뼈대가 제일 중요합니다. 두랄루민입니다. 두랄루민. 일반적인 알루미늄은 가벼우나 강도가 떨어져 잘 파손되는 문제점이 있다 보니까 대부분 스테인리스로 많이 사용하지만 무게가 증가하는 단점이 있죠. 그런데 조아스 브이아이피 프로는 고가의 두랄루민을 사용해서 두 가지를 먼저 잡았어요. 첫 번째가 가벼움입니다. 강철재, 철재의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무게를, 무게를 가지고 있고, 두 번째로 강도. 이 두랄루민이 강도가 철재만큼 강도가, 강도를 지니고 있어 가지고 정말 좋은 소재예요. 근데 이 소재를 여기에 적용을 했어요. 그래서 두 가지, 두 마리의 토끼를 한 번에 잡았어요. 정말 좋은 자재를 썼다는 거. 그리고 부분적으로 플라스틱 부분은 강화 플라스틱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모든 볼트류가 서스로 되어 있는 자재를 사용해 가지고 녹이 슬지 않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는 고급 소재의 천과 럭셔리한 최고급 메모리폼 시트를 장착해 가지고 인체공학적 설계로 허리 부분부터 목 부분을 최적의, 최저의 각도로 받쳐 주어 가지고 한국인의 채, 체형에 맞게 제작해서 너무 편한 소파. 그래서 집사람이 지금 아직까지 제가 차에 들고 내려가지 않고 있는데 여기서 그냥 소파로 쓰고 있어요. <laughs> 너무 편한가 봐요. 애들도 앉아 보니까 편한가 봐요, 정말. 먼저 제일 먼저 들어오면 여기부터 안, 앉더라고요. 아, 정말 저도 앉아 보니까 너무 편해요. 그리고 어, 등받이 각도가 보통 오 단입니다. 오 단. 오 단인데 조아스 브이아이피 프로는 육 단이에요. 육 단. 육 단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일 단, 일 단입니다. 그 다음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보통 여기서 오 단 정도, 여기서 오 단에서 끝나죠. 근데 육 단. 아, 이거는 그냥, 그냥 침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침실. 침대 느낌? 거진, 거진 누워있는 느낌. 너무 편합니다. 아, 이렇게 편할 수가. 수면, 잠을 잘, 잠은 잘 오겠네. <laughs> 이렇게 제껴놓고, 어, 이제 뭐, 장박을 하시는 분들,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수면을 취할 때 정말 편안한 느낌으로 수면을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정말 편해요.
그래서 육 단을 국내 최대 육 단 각도를 실현했습니다. 가성비가 좋습니다. 가성비 뜻 아시죠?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걸 가성비라 합니다. 현재 보시면은 일단 잔고장이 없게끔 많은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런 게 뭔가 하면은 여기 팔걸이 부분, 여기 고정대, 고정대 이 부분이 보통 보면은 나사형으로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나사형이 처음에 플라스틱과 이 접합이 되어 있다 보면은 처음에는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근데 계속적인 허리 이게 팔걸이의 조정을 하다 하고 이동을 하고 하다 보면은 거기 나사가 유격이 생깁니다. 유격이 생기는데 그 유격이 생긴 거를 생기면은 나사가 나중에 풀려요. 자꾸 자꾸 풀려서 나중에 요, 요, 이 부분이 이탈을 해버려요. 그 낚시하다가 본인도 모르게 이탈을 해버려서 또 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생기는데, 아예 이탈하지 않게끔 볼, 볼트 고정 나사로 해놨습니다. 그 이래 버리면은 이, 이 부분이 풀리지가 않아요. 이런 부분이나, 그리고 여기 오리발 부분, 오리발 부분이 여기도 이 안에도 보시면 서스로 해놨어요. 서스. 이 안에 부분, 이 나사 부분이 서스로 해놔가지고 어차피 이 컵도, 오리발 컵도 서스고요. 안에도 서스로 했는데 또 뭐가 괜찮으면 이 소음이 많이 발생됩니다. 이 부분에. 근데 소음 발생하는 거를 줄이려고 안에 스프링을 넣어놨어요. 이렇게 스프링을 넣어놔가지고 아주 뭐랄까 소음도 없고, 그리고 놓을 때 아주 안정적으로 이렇게 놓을 수 있게끔 이런 부분. 그리고 여기 고정핀 부분이 서스로 돼 있어요. 보통 이 안에 테두리형으로 돼서 그냥 이렇게 이 파이프를 잡아주는 형으로 돼 있죠. 근데 그런 게 아니고 고정핀으로 이렇게 고정하게끔 이렇게 이런 부분. 그리고 다리, 다리도 아주 편하게 슬라이딩 하게끔 만들어 놨고요. 이 부분도 두랄루민입니다. 보통 여기 알루미늄 다 쓰는데 여기도 두랄루민이에요. 전부 두랄루민. 야, 자재를 정말 아끼지 않았어요. 그만큼 자재를 아끼, 가성비가 좋습니다. 정말. 그게 잘 파손이 잘 되지 않아요. 근데 또 Made in Korea입니다. 국내 생산이고요. 에이에스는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어 가지고 바로 수리가 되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아요.
사이즈는 현재 여기에 제가 사진으로 올려놨습니다. 이거 참조하시고요. 가격은 고급 사양인 원자재 및 프레임을 적용하고 기술과 마진을 더한다면은 한 삼십만 원 선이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런데 금액을 알아보니 이십이만 원 선입니다. 정말 이렇게 좋은 제품이 정말 착한 가격인 것 같아요. 역시 사십오 년 전통을 가지고 축적된 노하우로 만든 정말 좋은 의자인 것 같습니다. 아, 리뷰는 어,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린다면은 출조해서 낚시를 하는 동안 낚시 의자는 철수하는 그 시간까지 저의 몸과 같이 함께 떨어, 뗄래야 뗄 수 없는 정말 필요한 용품인데 의자가 몸에 맞지 않아 불편하면 어떻겠습니까? 계속적인 피로가 누적되어 즐거운 낚시가 아닌 피곤한 낚시? 편안한 의자의 선택, 소비자의 몫이라 생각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